이천이백 년 전 진시황이래로 마오쩌둥만큼 중국을 철저히 지배하고 변혁시켰으며 억압한 사람은 없었다. 그의 묘소는 아직도 베이징 천안문 광장에 그대로 있다.
모택동은 중국 공산당의 요직에서 활동하다가 중앙 제칠 차 전국대표대회에서 연합정부론을 발표하였으며, 장제스와의 내전에 승리하고 베이징에 중화인민공화국 정부를 세웠다. 국가주석 및 혁명 군사위원회 주석으로서 제이 차 오 개년 계획의 개시와 더불어 삼면 홍기 운동을 폈고 문화대혁명을 일으켜 자신의 권력을 강화하였다. 천팔백구십삼 년 사오산에서 농민의 아들로 태어난 마오쩌둥은 이십 세기의 작은 거인이었다. 그는 중국을 통합했고 아시아식 사화주의를 창안했으며 천구백육십 년대에 세계 공산주의를 분열시켰다. 동시대인들에게 비친 그의 모습은 변화무쌍했다. 청소년 시절에는 물불을 가리지 않는 개인주의자였고 성인이 되어서는 프롤레타리아 편에 서서 싸웠으며 스파르타식 공산주의를 선포했다. 중국 북부에 있는 황토 고원인 예난까지 이어진 대장정에서는 저항의 중심이었고 일본군에 대항한 게릴라전에서는 야전사령관이었으며 장제스가 이끄는 국민당과의 내전에서는 탁월한 전략가였고 권력을 동원해 사회를 변혁하고 인간을 개조하려 했던 무자비한 사회운동가였으며 말년에는 관능적인 쾌락에 빠져들었다. 정치가 마오쩌둥은 두 가지 영혼의 소유자였다. 한편으로 그는 자신의 나라에 엄격한 질서를 강요하며 마치 최면을 걸 듯 국민을 체계적으로 세뇌시켜 자신을 열광적으로 숭배하도록 만든 폭군이었다.
마오쩌둥은 천팔백구십삼 년 십이월 이십육일 아침 여덟 시에 태어났다. 중국에서는 이때를 검은 뱀의 해이자 녹색 쥐의 달이며 붉은 수탉의 날에다 용의 시간으로 부른다. 아버지는 후난성 사오산의 농부로서 열심히 일하고 근검절약해 나름대로 기반을 닦았다. 이런 아버지에 대해 마오쩌둥은 그는 우리에게 돈을 준 적이 없었다. 기껏해야 변변찮은 먹을 거리뿐이었다. 계란이나 고기를 먹은 적이 없었다 라고 술회했다. 아버지는 농사의 규모를 늘리고 쌀장사도 해서 수입을 많이 올렸다. 어린 마오쩌둥은 독실한 불교 신자였던 어머니를 사랑했지만 엄격한 아버지에 대해서는 반감이 컸다. 아버지는 내게 고통을 준 최초의 자본가라고 말할 정도였다. 마오쩌둥은 여섯 살 때부터 논에서 일해야 했다. 여덟 살이 되면서부터 서당에 다녔지만 이른 아침과 저녁에는 농사일을 도와야 했고 글자를 배운 뒤로는 아버지의 장부 정리도 도와야 했다. 마오쩌둥은 열 살 때 다니던 서당에서 도망쳐 처음으로 외지로 나갔다. 사흘간 이곳저곳을 전전하다가 집으로 돌아왔는데 아버지와 서당 선생님이 이전보다 더 친절하게 대해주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다. 이 경험에 관해 그는 천구백삼십육 년 미국인 저널리스트 에드거 스노에게 이렇게 말했다. 결과가 인상적이었어요. 성공적인 반항이었던 셈이지요.
마오쩌둥은 서당에서 공자의 경전을 비롯한 많은 유교 경전을 배웠다. 그러나 고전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았고 옛 소설과 영웅 이야기에 훨씬 더 흥미를 느꼈다. 그럼에도 그가 고전을 배운 것은 오로지 한 가지 이유뿐이었다.
바로 아버지에 대항하는 힘이 될 수 있었기 때문이다. 그는 아버지와 자주 다퉜다. 열세 살 때 아버지가 손님들 앞에서 마오쩌둥을 게으르고 쓸모없는 놈이라고 책망한 일도 있었다. 그 말을 듣고 화가 나서 참을 수가 없었어요. 나는 아버지에게 욕을 하고 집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아버지가 뒤따라가면서 불렀다. 그는 연못가에 멈춰 서서 더 가까이 오면 연못에 뛰어들겠다고 위협했다. 아버지는 나에게 잘못을 빌라고 시켰고 앞으로 말을 잘 듣겠다는 표시로 큰절을 하라고 말했어요. 나를 때리지 않는다고 약속하면 큰절을 하겠다고 말했죠. 이렇게 해서 다툼이 끝났습니다. 마오쩌둥은 이 일에서 두 번째 교훈을 얻었다. 즉 겉으로는 복종하듯이 보이더라도 완강한 자세를 취하고 여건이 허락되는 한 자신의 생각과 목표를 고집하며 협상해야 한다는 것이다.
마오쩌둥은 열세 살 때 서당 공부를 마치고 그 후로 이 년 동안 아버지가 하는 일을 도왔다. 하지만 곧 농사일의 싫증을 느꼈고 열다섯 살 때 집을 떠났다. 그는 반년 동안 법학도에게, 그 후에는 유학자에게 학문을 배웠다. 당시 중국에서 발생한 기근과 잔인하게 진압된 농민봉기는 그로 하여금 몰락해가는 청제국의 사회 갈등을 비판적인 안목으로 보게 했다. 동시에 인근 도시의 신식학교와 후난성의 성도인 창사에서 신문물에 눈을 떴다. 중국과는 다른 새로운 세계가 있다는 사실을 깨달은 것이다. 마오쩌둥은 에드거 스노와의 대화에서 당시를 회상했다. 나는 다른 나라의 역사와 지리에 대해 약간 배웠습니다. 처음으로 미국 혁명에 관한 글을 읽었죠. 여러 책을 읽으면서 나폴레옹, 표트르 대제, 웰링턴, 루소, 몽테스키외, 링컨 등에 관해 배웠습니다. 천구백십일 년 중국에서는 청왕조가 몰락하고 공화국이 선포되었다. 마오쩌둥은 최초로 중국 혁명의 아버지인 쑨원의 이름을 듣게 되었다. 마오쩌둥은 공화국의 열광에 학교 칠판에 정치적인 글을 처음으로 써붙이기도 했다. 그는 자신의 변발을 잘라내고 다른 학생들을 급습해 마찬가지로 변발을 잘랐다.
그는 반년 동안 혁명군에 가담했다. 한 달 급료는 칠 달러였다. 마오쩌둥은 그 당시 신문에서 처음으로 사회주의 개념을 접하게 되었다. 혁명 후 마오쩌둥은 불안정한 나날을 보냈다. 경찰 학교에 등록했다가 곧 그만두고 비누 만드는 법을 전문으로 가르치는 학교와 상업학교, 법률학교를 다니기도 했다. 그러나 마음에 드는 학교가 없어서 학업을 중단하고 도서관에서 하루 종일 애덤 스미스, 찰스 다윈, 존 스튜어트 밀, 그리스 신화, 세계사 따위의 책을 읽었다. 그러나 결국 계속 이럴 수만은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천구백십이 년에 사범학교에 들어갔다. 마오쩌둥은 이곳에서 육 년 동안 공부한 뒤 이십오 세에 교사 자격증을 땄다. 그는 고전 필체로 산문을 쓸 줄 알았고 많은 지식을 쌓았다. 그 시절에 나의 정치적인 이념이 형성되었다. 동시에 조직가로서의 첫 경험도 쌓았다. 그는 걸어서 후난성을 돌아다니며 정치운동을 펼치기 시작했다. 나와 함께 애국사업을 할 젊은 인력을 찾습니다. 라는 문구로 신문 광고를 냈고 동지들을 규합해 신민학회를 창설했다. 이 회원들 중 다수가 이후에 중국 공산당에서 요직을 맡게 되었다.
회원들은 사회 문제와 정치 현안을 주제로 열띤 토론을 벌였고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가리지 않고 걸어다니며 선전활동을 펼쳤다. 심지어 야외에서 잠을 잤으며 추운 십일월에 강을 헤엄쳐 건너기도 했다.
천구백십팔 년 마오쩌둥이 여행 자금을 빌려 베이징으로 갈 때만 해도 그는 아직 공산주의자는 아니었다. 그 당시 나의 세계관은 자유주의와 민주주의적인 개혁정신, 그리고 유토피아적인 사회주의가 뒤섞여 있었다. 하지만 앞서 말한 아나키즘적 성향은 그의 사상에 잠재되어 있었다. 그에게 공산주의 사상을 심어준 사람들은 천구백이십일 년 오월 상하이에서 공산당을 창당한 베이징의 역사학자 리다지와 철학자 천두시였다. 베이징 대학문과대학 교수이자 대학 도서관장이었던 리다자오는 마오쩌둥에게 도서관 말단 사서자리를 알선해 주었다. 마오쩌둥은 한 달에 겨우 팔 달러를 벌었다. 베이징에서는 일이 잘 풀리지 않았다. 이 시기에 그의 사상은 점점 과격해졌다. 천구백십구 년 두 번 상하이에 들렀고 고향인 후난성 창사에서 시위를 조직하기도 했다. 이 시기에 그는 러시아 혁명의 영향으로 마르크스의 저서를 처음으로 읽었다. 이 천구백이십 년 여름에야 비로소 마르크스주의자가 되었다고 말한 바 있다. 십 개월 후 그는 상하이에서 중국 공산당 창당 대회에 참석했다.
마오쩌둥은 선동가이자 조직가로서 끊임없이 활동하며 공산당 내에서 처음부터 중요한 역할을 맡기 시작했다. 중국 공산당은 천구백이십삼 년부터 천구백이십칠 년까지는 국민당과 협력관계를 유지했다. 마오쩌둥은 모스크바의 크렘린 지도자들이 보기에 극히 못마땅한 역할을 수행했다. 그는 독자적인 공산주의 노선이었다. 마오쩌둥은 우리의 저항운동을 농민 계급에 맞추자고 외쳤다. 이는 크렘린 지도자의 귀에는 이단자의 외침으로 들렸다. 마르크스 레닌주의 학설에 따르면 농민 계급이 아닌 도시에 있는 프롤레타리아가 혁명의 전이 되기 때문이다. 따라서 천구백이십 년대 초부터 끊임없이 농촌 지역을 돌며 봉기를 조직하고 농민단체를 만들어 나가는 마오쩌둥을 중국 공산당 지도부가 못마땅한 눈초리로 지켜본 것은 당연한 일이었다. 그는 두 편의 글을 써서 급진적인 토지개혁을 주장했고 공산당의 지도하에 농민을 조직화할 것을 요구했다. 하지만 중국 공산당 정치국은 이 글을 당 기관지에 싣는 것을 거부했다. 그러자 마오쩌둥은 즉각 다른 잡지에 글을 발표해버렸다.
이 시기만 해도 중국 공산당은 크렘린의 지시로 국민당과 긴밀하게 협력하고 있었다. 국민당은 쑨원 사망 이후 장제스가 이끌고 있었다. 하지만 천구백이십칠 년에 장제스는 공산당의 이러한 전략을 간파하고 공산당과의 관계를 끊었다. 마오쩌둥의 농민운동은 그 사이에 성과를 거두기 시작했다. 농민은 도처에서 지주들에게 저항했다. 마오쩌둥은 커다란 희망을 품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 중국의 북부와 중부 그리고 남부에서 일억 명의 농민이 봉기를 일으킬 것이다. 농민은 태풍같이 몰아칠 것이다. 세상의 어떤 권력도 이들을 가로막을 수 없다.
농민은 묻고 있는 사슬을 부수고 자유로 돌진할 것이다. 천구백이십칠 년 구월 후난성에서 대규모 추수 봉기가 일어났지만 실패로 끝나고 말았다. 이 봉기를 조직한 마오쩌둥은 실패의 대가를 이중으로 치러야 했다. 마오쩌둥의 농민운동을 못마땅하게 여긴 당 중앙위원회는 그를 정치국에서 축출했고, 게다가 장제스의 군대는 공산주의 농민 지도자 마오쩌둥을 무자비하게 추적하기 시작했다. 마오쩌둥은 각지를 떠도는 도피 생활을 하다가 체포되기도 했지만 감시를 피해 탈출에 성공했다. 천구백이십칠 년 겨울에 살아남은 동료들과 함께 화적대 소굴이었던 진강산으로 후퇴했다. 이곳은 후난성과 장시성, 광둥성이 만나는 지점에 위치한 험준한 산악 지역이었다. 인원은 천여 명에 불과했고 총은 이백 정뿐이었다. 마오쩌둥 일파는 이 가파른 산에 있는 절들을 접수해 중들을 몰아내고 혹독한 추위를 견뎌야 했다.
이 시기만 해도 중국 공산당은 크렘린의 지시로 국민당과 긴밀하게 협력하고 있었다. 국민당은 순원 사망 이후 장제스가 이끌고 있었다. 하지만 천구백이십칠 년에 장제스는 공산당의 이러한 전략을 간파하고 공산당과의 관계를 끊었다. 마오쩌둥의 농민운동은 그 사이에 성과를 거두기 시작했다. 농민은 도처에서 지주들에게 저항했다. 마오쩌둥은 커다란 희망을 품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 중국의 북부와 중부 그리고 남부에서 일억 명의 농민이 봉기를 일으킬 것이다. 농민은 태풍같이 몰아칠 것이다. 세상의 어떤 권력도 이들을 가로막을 수 없다. 농민은 묻고 있는 사슬을 부수고 자유로 돌진할 것이다. 천구백이십칠 년 구월 후난성에서 대규모 추수 봉기가 일어났지만 실패로 끝나고 말았다. 이 봉기를 조직한 마오쩌둥은 실패의 대가를 이중으로 치러야 했다. 마오쩌둥의 농민운동을 못마땅하게 여긴 당 중앙위원회는 그를 정치국에서 축출했고, 게다가 장제스의 군대는 공산주의 농민 지도자 마오쩌둥을 무자비하게 추적하기 시작했다. 마오쩌둥은 각지를 떠도는 도피 생활을 하다가 체포되기도 했지만 감시를 피해 탈출에 성공했다. 천구백이십칠 년 겨울에 살아남은 동료들과 함께 화적대 소굴이었던 진강산으로 후퇴했다. 이곳은 후난성과 장시성, 광둥성이 만나는 지점에 위치한 험준한 산악 지역이었다. 인원은 천여 명에 불과했고 총은 이백 정뿐이었다. 마오쩌둥 일파는 이 가파른 산에 있는 절들을 접수해 중들을 몰아내고 혹독한 추위를 견뎌야 했다.
사 년 동안 홍군은 이러한 전략으로 장제스의 공격에 대항했다. 하지만 장제스 군대의 병력이 워낙 우세했다. 장제스 군대는 거의 오십만 명의 병력으로 천구백삼십삼 년 말 공산주의자들을 향해 공격을 시작했다. 마오쩌둥은 장시성에서 더 이상 버틸 수 없었고 드디어 역사에 남을 대장정에 나서게 된다. 마오쩌둥 일행은 장시성을 출발해 북서부에 있는 산시성까지 일만여 킬로미터에 달하는 거리를 행군했다. 그들은 적을 피하기 위해 티베트를 거쳐 동파키스탄의 초원까지 우회해야 했고 중국의 불모지를 관통해 해발 오천 미터에 달하는 산악지대를 넘고 물살이 빠른 강도 건너야 했다. 그는 삼백육십팔 일 동안 행군했는데 처음 십만 명에 달했던 병력이 북서부의 황토 지역에 도착했을 때는 겨우 이만 명이 남았다.
하지만 도중에 소단위의 공산당 세포 조직을 계속해서 심었다. 마오쩌둥은 혁명의 승리를 믿었다. 그는 수년 동안 산시성의 동굴에서 살았다. 그는 자신이 직접 만엽초를 피웠는데 담배를 직접 재배하기도 했다. 마오쩌둥은 방문객들 앞에서 스스럼없이 바지를 내리고 이를 잡기도 했다. 에드거 스노는 마오쩌둥이 어느 무더운 날 바지를 벗은 채로 침대에 누워 총사령부의 지도를 연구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적은 바 있다.
세상 사람들은 어느새 마오쩌둥을 잊고 있었다. 바로 중국 북서부 모퉁이에서 소비에트 국가가 형성되고 있음을 눈치채지 못한 것이다. 천구백삼십육 년 겨울 장제스가 공산당에 의해 납치되자 다시 마오쩌둥 일행에게 시선이 집중되었다. 장제스는 일본에 대한 공동 대응을 주된 내용으로 하는 평화협정을 맺은 후에야 자유를 되찾았다. 일본과의 전쟁은 마오쩌둥이 정치 무대에 복귀하는 계기가 되었다. 국민당과 관련해서 마오쩌둥의 행동지침은 다음과 같았다. 칠십 퍼센트는 공산당의 이익을 관철시키고 이십 퍼센트는 타협하며 십 퍼센트는 일본에 투쟁한다. 이 지침은 성공적이었고 중국 공산당은 점점 강해졌다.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당원 수는 구십만 명으로 늘어났고 홍군은 천구백사십오 년에 거의 삼백만 명에 육박했다. 마오쩌둥은 전투 경험이 많고 장비를 잘 갖춘 군사력을 보유하게 되어 드디어 내전에서 승리할 기반을 다졌다.
내전은 일본과의 전쟁이 끝나고 나서 곧바로 시작되지는 않았다. 우선 협상이 진행되었다. 마오쩌둥은 직접 충칭으로 가서 육 주 동안 머물며 장제스와 협상했다. 두 사람은 겉으로는 술잔을 기울이며 미소 지었지만 서로의 이익을 위해 차갑게 설전을 벌였고 결국 합의에는 도달하지 못했다. 마오쩌둥이 회담장을 떠난 지 이 주 후 양측은 다시 전면전으로 돌아섰다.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직후 미국은 장제스와 마오쩌둥을 중재하려고 노력했다. 미국은 중재 노력의 전망이 흐려질수록 장제스 측으로 기울어갔다. 그러나 크렘린은 마오쩌둥에 대한 지지를 분명하게 표시하지 않았다. 마오쩌둥의 군대가 양쯔강 이남으로 진격했을 때인 천구백사십구 년 사월 말에서야 소련의 태도가 달라졌다. 하지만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일일 중화인민공화국을 선포하고 주석의 자리에 오른 마오쩌둥은 소련의 도움 없이 정권을 세웠다는 자부심을 느낄 수 있었다. 그는 모스크바에 의존하는 꼭두각시가 아니었다. 게다가 그는 투쟁 시기에 단 한 번도 모스크바를 예방하지 않은 유일한 공산당 지도자였다. 그는 천구백사십구 년 십이월 모스크바로 가서 스탈린과 처음으로 만났다. 독자적인 힘으로 승리한 혁명가의 자격으로 크렘린을 방문한 것이다. 어떤 면에서 그는 중국의 레닌이었다.
마오쩌둥은 혁명가이자 시인이기도 했다. 그가 쓴 한시는 중국 학자들도 높이 평가한다. 마오쩌둥은 대장정 기간 동안 칠십여 편의 시를 썼다. 말 등에 올라타면 여유가 생겼습니다. 운율을 찾게 되었고 깊이 생각할 수 있게 되었죠. 말 타고 지낸 때가 멋있었습니다. 그때가 그리워요. 에드거 포레에게 한 말이다. 서구에서는 이렇게 섬세한 예술가 마오쩌둥의 모습만 생각하느라 그의 또 다른 측면을 놓치는 사람들이 있다.
마오쩌둥은 숙청 집행부를 만들어 수백만 명을 죽인 잔인한 혁명가였다. 그는 혁명은 잔치를 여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하며 당 동지들에게 약을 처방하듯 총을 사용하는 것을 주저하지 말라고 명령했다. 또한 서구인들은 마오쩌둥이 중국에서 시를 금지시킨 사람이라는 것도 잊고 있다.
천구백오십팔 년에 대약진운동이 시작되었다. 이는 평등한 공산주의 사회를 건설하기 위해 총력을 기울인 운동으로 농민을 인민공사라는 조직에 강제로 편입시켜 생산 증대를 독려하고 뒷마당 용광로를 만들어 철 생산을 세계적 수준으로 끌어올린 운동이다. 하지만 대약진운동은 곧바로 혼란을 초래했고 중국의 근대화를 오 년 이상 후퇴시켰으며 수백만 명의 목숨을 앗아갔다. 이에 못지않게 큰 희생을 초래한 것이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천구백칠십육 년까지 벌어진 문화대혁명이다. 이 혁명은 수정주의의 길로 들어선 당과 국가의 간부를 타도하고 사회의 낡은 습관을 제거하는 것을 목표로 했다. 또한 청소년들을 당 노선에 따르도록 세뇌시켰다. 수년 사이에 학교와 대학이 문을 닫았다. 생산도 정체되었고 수십만 명의 당 간부들이 숙청당해 목숨을 잃었다. 오천만 명의 홍위병들이 전국 각지를 돌았고 외국 선교사들의 교회가 불탔으며 내전과 유사한 상황들이 벌어졌다. 마오쩌둥의 부인인 장칭은 사인방의 중심에 서서 핵심 역할을 담당했다.
마오쩌둥의 혁명적인 이상주의는 천구백사십구 년까지는 그가 표방한 정치적인 현실주의에 가로막혀 제동이 걸려 있었다. 하지만 그 후로는 그의 또 다른 면모인 유토피아적 메시아주의 탓에 현실 감각이 상실되었다. 그는 파괴적인 대약진운동과 야만적인 문화대혁명을 일으켰다. 천구백오십 년대와 천구백육십 년대에 이를 종식시킨 사람은 저우언라이와 덩샤오핑이었다. 천구백칠십육 년 마오쩌둥이 사망했을 때 인민은 그의 무리한 정책에 지쳐 있었고 끝없는 선전의 염증을 느끼고 있었다. 한 평론가는 마오쩌둥을 이렇게 평가했다. 마오쩌둥은 젊은 시절에는 중국의 과거에 반항했다. 이후 황제가 되었을 때는 다시 두 발로 과거의 땅을 밟았다. 그의 마지막 부인과 시녀들은 흔들리는 옥좌 뒤에서 모든 것을 좌지우지했다. 한때 붉은 천 표지로 장정되어 수백만 부씩 보급되었던 마오쩌둥의 사상은 중국의 외교부장이었던 천이가 예언한 대로 수정된 지 오래다. 그러나 그의 실수와 오류, 약점과 잔인성에도 불구하고 중국이 새로운 시대로 도약한 것이 그의 공적이라는 데는 이론의 여지가 없다.